안녕하세요. 조계향 작가의 이야기 채널 민들레 우주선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호랑이가 잡기를 쫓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해마다 음력 1월이면 호랑이 그림을 대문에 붙였답니다. 저도 어릴 적에 대문에 붙인 건 아니지만요. 동네 웬만한 집들은 대부분 그런 의미로 호랑이가 그려진 족자 그림을 집안에 걸어 놓았던 것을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민들레우주선 구독자이신 민들레님들께서 이 이야기 듣고 새해 액운을 싹 다 물리치시라고 오늘 호랑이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옛날 어느 깊은 산속에 어떤 총각이 혼자 살고 있었대요. 총각 혼자서 산비탈을 일구어 곡식을 심고 나무를 해서 팔아 겨우 입에 풀칠이나 하고 살았는데요. 집이라고는 단칸방뿐인지라 화장실이 없었어요. 그래서 대소변을 보려면 뒷문을 열고 몇 발자국 걸어가 산에 대고 볼일을 보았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한밤중에 일어나 볼일을 보려던 총각은 너무 추운 나머지 몇 발자국 걸을 것도 없이 방문을 열어 막바로 산 쪽을 향해 오줌을 누었습니다. 그런데 글쎄 이 광경을 산신령이 보았지 뭡니까?
오호, 저런 버릇없는 놈이 있나. 감히 산신령이 있는 이 산에 대고 오줌을 누다니.
화가 난 산신령은 물같이 화를 내며 당장 이 총각을 혼내주라며 심부름꾼인 호랑이를 불렀어요. 산신령의 명을 받은 호랑이는 쏜살같이 오두막집으로 내려와서 뒷산 나무 그늘 밑 덤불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 총각을 혼내주려고 벼르면서 호랑이는 기회를 엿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총각이 또 뒷문을 열어 젖히고는 오줌을 누는 것이었어요. 그걸 본 호랑이가 덤불 속에서 막 뛰쳐나오려고 하는데 총각의 혼잣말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휴 춥다. 난 찬바람을 막아주는 오두막집이 있는데도 이렇게 추운데 뒷산에 사는 호랑이 영감은 얼마나 추우실까?
그 총각의 말을 들은 호랑이는 귀가 번쩍 뜨였어요.
오호, 보기와 다르게 인정이 많은 젊은이로군. 아무리 산신령님의 명령이라고 해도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을 해쳐서는 안 되지.
호랑이는 그렇게 생각을 하며 발길을 돌려 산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그것을 안 산신령님이 왜 그냥 왔냐며 나무랐어요. 호랑이가 사실을 아뢰니 뜻밖에도 산신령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해쳐서는 안 된다며 잘했다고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호랑이는 총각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져서 오두막에 가보았어요.
마침 총각은 또 방문을 열어젖히고 오줌을 누며 지난번과 똑같이
추워. 산에서 사는 호랑이 영감은 얼마나 추울까?
이렇게 혼잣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호랑이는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 밤에도 총각을 찾아갔는데 그때마다 여전히 오줌을 누며 호랑이 걱정을 하더랍니다.
날 이렇게 걱정해주는 사람도 있다니. 이렇게 고마울 수가.
호랑이는 산신령에게 돌아가 말했어요.
산신령님, 그 착하고 가난한 젊은이에게 제가 보답으로 가족과 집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러자 산신령은 호랑이에게 보자기 하나를 내주었어요. 날이 어두워지자 호랑이는 보자기를 입에 물고 총각네 집으로 향했어요. 가던 도중에 호랑이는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내가 불쑥 나타나면 이 젊은이는 놀라서 기절할지도 몰라.
그래서 호랑이는 총각이 날마다 나무하러 다니던 길목에 보자기를 놓아두기로 했어요. 이튿날 지게를 지고 산에 오르던 총각은 길가에 떨어져 있는 보자기를 보았습니다.
어? 웬 보자기가 여기에?
보자기를 주운 총각은 어디에 있을까 잠시 생각을 하다가 날씨가 추우니 머리에 두르면 따뜻하겠다 싶어서 머리에 둘렀습니다. 그리고 다시 산속으로 나무하러 들어갔어요. 한참 산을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귀가 따갑도록 사람들 떠드는 소리가 들렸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어디서 나는 소린가 싶어서 보았더니 나뭇가지에 새 몇 마리만 앉아 있을 뿐이었습니다. 총각이 그 떠드는 소리가 참새들이 주고받는 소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몰랐지만 그 보자기를 쓰면 새들이 하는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다는 걸 총각은 알게 되었답니다. 총각은 새들이 서로 얘기하고 있는 것을 가만히 귀를 기울여서 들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 최부자네 집 금실아씨 있지? 답답해서 못 보겠어. 약도 못 쓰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안채 용마루 밑에 있는 그 천년 묵은 지네 때문인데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 아유, 그 지네를 그 쇠젓가락으로 집어서 끓는 기름에 던져 죽이면 병이 씻은 듯이 나을 텐데. 그 말을 들은 총각은 당장 아랫마을 최부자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자기가 따님의 병을 고치겠노라고 아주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총각은 최부자에게 가마솥에 기름을 넣어서 팔팔 끓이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총각은 쇠젓가락을 들고 사다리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겁이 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용기를 내어 용마루를 걷어냈어요. 그러자 그곳에는 절구공이만한 커다란 지네 한 마리가 정말로 있었습니다. 총각은 얼른 그 지네를 쇠젓가락으로 집어서 기름이 펄펄 끓고 있는 가마솥 안으로 던졌습니다. 지네는 꿈틀거릴 사이도 없이 뜨거운 기름 속에 튀겨져 죽어버렸어요. 그 순간 방 안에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칠째 정신을 잃고 있던 최부자의 딸이 방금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눈을 비비며 일어난 것입니다. 최부자는 자기 딸을 살려준 은인이라며 총각을 사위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부자는 사위가 된 총각에게 땅도 내어주고 새 집도 지어주었답니다. 네, 젊은이는 그 후 가끔씩 요술 보자기를 둘러쓰고 새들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하네요. 네, 호랑이는 액운뿐만 아니라 나쁜 병균도 쫓아준다고 우리 조상들은 믿었답니다. 콜레라가 퍼지면 호랑이 그림을 마을 입구에 붙여서 병균이 퍼지는 것을 막고, 또 독감에 걸리면 호랑이가 왔다는 소리를 세 번 외쳐서 도망가게 했다는 풍습도 있었대요. 요즘 독감이 코로나만큼 독하잖아요. 뭐 돈이 드는 일 아니니까 머릿속에 호랑이를 이렇게 이미지로 그려보면서 이 바이러스야, 호랑이가 왔다, 어서 썩 물러나라, 이렇게 속으로라도 크게 외쳐보면 어떨까요?
호랑이가 왔다!
안녕하세요. 조계향 작가의 이야기 채널